엘에이 다저스가 선봉장을 바꿨다. 야마모토 요시노부 이십육가 내셔널리그 디비전 시리즈 엔엘디에스 일 차전 선발 투수로 나선다. 메이저리그 공식 홈페이지 엠엘비 컴은 사일이하 한국 시각 다저스의 엔엘디에스 일 차전 선발 투수로 야마모토를 발표했다. 당초 잭 플레어티가 일 차전에 등판할 예정이었다. 하지만 앤드류 프리먼 사장의 발표는 달랐다. 선발을 변경한 것이다. 이러한 결정은 경기력 때문이 아니었다. 야마모토를 오 차전에도 내보내기 위함이었다. 사 일 휴식 후 등판보다는 오 일 휴식이 더 낫다는 계산에서다. 야마모토는 정규 시즌을 치르는 동안 단 한 번도 사 일 휴식 후 등판을 소화하지 않았다. 오 일 휴식 후 등판이 십일 차례, 육 일 이상 쉬고 나온 경우가 칠 차례 있었다. 프리먼은 야마모토는 훌륭하다. 그는 오늘이든 내일이든 던지겠다고 말했다. 무엇이든 할 준비가 되어 있다. 그는 흥분했다고 말했다. 선발 변경으로 야마모토는 같은 일본인 투수 다르비슈 유와의 맞대결은 무산됐다. 야마모토는 올 시즌을 앞두고 다저스와 십이 년 삼억 이천오백만 달러 약 사천삼백삼십삼억 원의 초대형 계약을 맺었다. 메이저리그 투수 사상 최장기간 최고 총액 기록이다. 야마모토는 이번 시즌 십팔 경기 구십 이닝을 던지며 칠 승 이 패와 평균 자책점 삼 점 영영 탈삼진 백오 개를 기록했다. 투수 최고액을 받은 선수와는 거리가 먼 성적이다. 어깨 부상 등으로 약 세 개월을 쉰 부분이 아쉬웠다. 메이저리그 데뷔와 함께 가을야구 무대에 나서게 된 야마모토가 포스트 시즌에서는 시즌 초반 보여준 위력적인 투구를 다시 보여줄지 관심이 쏠린다. 야마모토는 육 일 마운드에 오른다.